안녕하세요, 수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차 함수 그래프의 절편, 기울기 이런 걸 한번 볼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가 전 시간에는 1차 함수가 뭐다 하는 거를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을 배웠고요. 이런 게 1차 함수다. 1차 함수 그래프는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진다 하는 거 정도 그렇게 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갈 거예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1차 함수에서 꼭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몇 가지 개념들을 이제 보게 될 겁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절편이라는 건데, 절편 하면은 이제 그 떡 생각난다, 그죠? 그 떡 아니고 x절편, y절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절편이 뭐냐면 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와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좌표는 아니고 뭐 비슷한데, 그래서 축과 만나는 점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x절편은 x축과 만나는 점, 그거의 x좌표입니다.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만 이야기를 하는 거다. 좌표라고 하면은 x좌표, y좌표 두 개 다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그죠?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x축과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 0에서 만난다. 그지? 마이너스 2, 0에서 만나는데 이때 요 마이너스 2만 어차피 x축하고 만나는 점에서는 y좌표는 어차피 0입니다. 그죠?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y좌표는 어차피 0이니까 마이너스 2만 딱 얘기하겠다 이거야. 되겠죠? 그래서 x절편이 마이너스 2다. 아, 그러면 마이너스 2, 0 x축 위에 마이너스 2 있는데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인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y절편은 뭐다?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마찬가지입니다. 자, y축하고 여기 0,3에서 이렇게 만났단 말이야. 여기가 3이야, 여기가. 근데 어차피 y축 위에 있는 모든 점은 x좌표가 0입니다. 그러니까 y좌표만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y절편이 3이다 하면은 0,3을 지나가는 직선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x절편을 내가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y값이 0이겠다. 그죠? 그럼 그래프 식에다가 y에 0 집어넣었을 때 x값을 구해내면은 그게 x절편일 거고요. Y절편이 궁금하다. 어떻게? X에 0 집어넣으면 x에 0 집어넣었을 때 y값을 구하면 되고요. 되겠죠? 그렇게 해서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찾아볼 수가 있다 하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의 x절편, y절편 해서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고 y절편은 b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외우시는 건 아니에요. 외우는 거 아니고 어떻게? X절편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y가 0일 때 x값을 구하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y에 0을 집어넣는 겁니다. 이 식에다, 그래프 식에다가 y에다가 0 집어넣으면 0은 ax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요. Ax는 마이너스 b, 그래서 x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됐죠? Y절편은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기억하게 돼요, 나중에.
왜? X에 0 집어넣을 거예요. Y는 ax 플러스 b에다가 x가 0일 때 y 값을 구할 거니까 x에 0을 집어넣으면 y는 a 곱하기 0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A 곱하기 0이면 얘 없어져 버린다. 그죠? Y는 b. 그러니까 식을 보자마자 바로 y절편은 알 수 있어요. 요렇게 정리만 되어 있으면 y는 1차식, 이렇게 1차 함수식으로 정리만 되어 있으면 요 놈이 상수항 요 놈이 y절편이다 하는 거 그렇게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바로 보고 많이 써먹습니다. Y절편은 x절편보다는 y절편을 많이 써먹어요. 왜? 바로 볼 수 있으니까. X절편 좀 계산을 해야 되잖아. 근데 y절편은 바로 볼 수 있으니까 많이 써먹습니다. 그래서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x절편, y절편 이용해서 1차 함수 그래프 그리기. 자, 1차 함수 그래프는 요렇게 그리는 게 제일 쉬워요. 자, 1차 함수는 직선입니다. 직선이니까 점 두 개 지워지면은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 그죠? 그러니까 나는 점 두 개만 찾으면 돼. 이 점 두 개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이 x절편, y절편 찾는 거예요. 그래프 그리기도 쉬워요. 예를 들어서 x절편이 2고 y절편이 뭐 마이너스 1인 그런 직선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라고 하면은 x축, y축 그려놓고 x절편 2, y절편 마이너스 1, 요점 요점 지난다 쭉 그으시면 돼요. 그래프 그리기도 편해요. 되겠죠? 요렇게 그리면 된다 하는 거예요. X절편, y절편 구한 다음에 x축, y축 위에다가 x절편, y절편에 해당하는 점 찾아서 찍어놓고 두 점을 직선으로 쭉 연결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제 x절편, y절편 구하는 게 문제다. 그죠? 식이 주어졌을 때 x절편 구하고 싶어요. y에 0 집어넣어서. Y절편 구하고 싶어. x에 0 집어넣어서. 그렇게 해서 대입해가지고 구하시면 됩니다. 되겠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기울기. 기울기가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려운데 요것도 한 번만 이해하면 앞으로 계속 써먹을 수 있으니까 자, 잘 한번 따라와 봅시다. Y는 ax 플러스 b에서 기울기가 뭐냐? 뭐 쉽게 이야기하면 말 그대로예요. 기울기, 기울어진 정도를 이야기하는 거지. 직선이 요렇게 있는 것보다 요렇게 있는 게 기울기가 경사가 더 급하다. 그죠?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울어져 있냐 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중1 때 정비례 관계 그거 배울 때 이미 했었어요. 근데 기울기라는 말은 안 사용하지 않았어. 기울기라는 말은 하지 않고 이게 뭐에 따라서 바뀐다 하는 걸 얘기는 했었어요. 우리 y는 ax의 그래프라고 했을 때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 얘기했을 때 a가 요렇게일 때랑 요렇게일 때랑 a가 이게 a의 절대값이 더 크다 뭐 이런 얘기 했었거든. 기억 안 나면 지금 배우시면 돼요. 자, 이거는 a가 양수일 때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고 얘가 절대값이 더 크다. 얘가 만약에 y는 2x면 얘는 y는 3x다. 이런 얘기 했었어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는 a가 0보다 작다. 그리고 y축에 가까울수록 절대값이 더 크다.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2x면 얘가 y는 마이너스 3x다. 뭐 이런 얘기 했었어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랑 다른 게 없어요. 근데 말만 생긴 거야, 기울기라고. 자, 정확한 기울기의 뜻은 이겁니다. x의 증가량에 대한 y값의 증가량의 비율. 이게 기울기의 뜻이에요. 그래서 구하는 방법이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이게 비율이잖아. 분수가 비율입니다. 그죠? x 값의 증가량 분의 y 값의 증가량. 이게 비율이에요. x가 1만큼 증가할 때 y는 얼만큼 증가하나요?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야. 기울기가 2면 x가 1 증가할 때, x가 1만큼 증가할 때 y는 2만큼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기울기가 2면. 기울기가 3이면 x가 1 증가할 때 y는 3 증가한다는 거고요. 기울기가 만약에 2분의 3이야. 그러면은 x가 1 증가하면 y는 2분의 3 증가한다는 거야. 근데 요것보다는 2 증가할 때 3 증가한다. 이게 더 낫겠죠. 요게 기울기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y는 2x-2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2이고 x값이 1만큼 증가할 때 y값은 2만큼 증가함을 뜻한다. 그래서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2,3, 4,6 이렇게 주어졌을 때 나보고 기울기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 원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2,3이 여기쯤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4,6은 한 이쯤에 있겠네. 자, 이런 식으로 두 점을 찍어줍니다. 다시 안 되냐. 이렇게 얘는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두 점을 딱 찍어줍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x가 얼마만큼 증가했는지 y가 얼마만큼 증가했는지 그거 가지고 기울기 구하는 거예요. 이 두 점을 지나는 뭐 어떤 직선이 있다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2에서 4까지 얼마만큼 증가했어요? 6 증가했다. 그죠? 그 다음에 3에서 6까지 3만큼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x값의 증가량은 6이고요. y값의 증가량은 3이에요. 그래서 2분의 1이다. 이렇게 그래프로 눈으로 보면서 확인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빼면 돼요.
자, 이렇게 점만 줘놓고 이거 그래프 안 그리고, 이거 그래프 안 그릴 거예요. 안 그리고 이렇게 점만 줬어. 그럴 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빼면 돼요. 마이너스 2가 4까지 변했대. 그럼 변화량은 변화한 양. 이거 증가량을 꼭 증가라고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 이따 선생님이 다시 얘기할게요. 마이너스 2에서 4까지 변했어. 그럼 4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되죠. 변하기 전에 거, 아니 변하고 나서 값에서 변하기 전에 값을 빼면은 이게 증가량이야. 얼만큼 변했냐? 변화량이야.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주면 돼요. 6 빼기 3. 근데 이거 있잖아요. 쌤이 지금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뺐잖아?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아요. 마이너스 2에서 4를 빼고 3에서 6을 빼도 얘랑 얘랑 똑같아요. 왜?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한번 곱해버리면 똑같은 식이야. 그죠? 그래서 순서랑 상관없이 그냥 이게 빼면 돼. 빼면 되는데 x, x끼리 y, y끼리 빼면 되는데 그 앞에서 뒤에 걸 빼나 뒤에서 앞에 걸 빼나 그거는 상관없지만 x를 앞에서 뒤에를 뺐으면 y도 앞에서 뒤에를 빼야 된다는 거. 얘네 둘을 바꿔서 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 4에서 마이너스 2를 아까 뺐잖아? 그럼 6에서 3을 빼야 돼요. 3에서 6을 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얘는 이렇게 해놓고 4 빼기 마이너스 2 해서 x 증가량 구해놓고 y 증가량 구할 때는 3에서 6을 빼면은 반대로 뺐잖아. x랑 y랑 반대로 뺐잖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앞에서 뒤에 걸 빼나 뒤에서 앞에 걸 빼나 똑같아요. 똑같은데 y를 앞에서 뒤에 걸, 아니 x를 앞에서 뒤에 걸 뺐으면은 이건 뒤에서 앞에 거 뺐네. 뒤에서 앞에 거 뺐으면 y도 뒤에서 앞에 거 빼야 되고요. X를 앞에서 뒤에 걸 뺐으면 y도 앞에서 뒤에 걸 빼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되는 거예요. 결과는 둘 다 2분의 1 똑같죠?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기울기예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근데 증가량이라고만 이해하지 말고 변화량이라고 이해하는 게 더 편하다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자, 변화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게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경우 있어요. 기울기가 음수예요, 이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점을 하나 뭘 잡자. 1, 1,5하고 3, 마이너스 2하고 이렇게 지나간다고 칩시다. 선생님 뭐 계산 안 해보고 그냥 막 했거든요. 이렇게 지나간다고 치면 여기쯤에 1, 1,5고 한 이쯤에 3, 마이너스 2라고 생각을 할게요. 여기가 3, 마이너스 2고. 그러면은 자 봐봐. X는 1에서 3까지, 1에서 3까지 이만큼 증가했어요. 그죠? 근데 y는 증가라고 하면 좀 애매해. 내려왔잖아.
내려왔으면 y값은 감소했다. 그죠? 그러니까 증가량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7만큼 증가한 거야. 증가 감소 반대니까. 그지? 마이너스 7만큼 증가했다 이 말이 7만큼 감소했다 이 얘기잖아. 그러니까 증가량이라고 하면은 좀 말이 조금 이상해요. 증가량인데 마이너스 7만큼 증가했대. 좀 말이 이상하잖아. 변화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만큼 변했냐. 5가 마이너스 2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7만큼 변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기는 음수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증가량이면은 증가했다라는 거는 플러스 플러스인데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와. 그죠? 그래서 증가량이라는 말보다는 변화량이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좀 편해요. 근데 모든 책에 다 증가량이라고 되어 있어요. 중학교 과정에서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표현을 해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거를 델타 x 요런 기호를 써요. 삼각형 같이 생긴 거. 삼각형처럼 생긴 거. 이걸 델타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델타 x, 델타 y, 델타가 변화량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량으로 고등학교 올라가면 바뀝니다. 변화량이라는 말로 바뀌게 되는데 중학교 과정에서는 증가량이라는 말로 모든 교과서에 다 실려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을 바꿀 순 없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때 꼭 증가는 아니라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이해가 빠를 겁니다. 변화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실제로 한번 구해봅시다. 구해보면은 어떻게 뭐 앞에서 뒤를 빼든 뒤에서 앞을 빼든 그건 상관없다 그랬어요. 뒤에서 앞에 걸 빼볼게요. 3에서 1을 빼면 3 빼기 1, 마이너스 2에서 5를 빼면 마이너스 2 빼기 5 이렇게 되겠지. 해서 계산하면 2분의 마이너스 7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7입니다. 그죠? 2분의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분의 7 요렇게 되는 겁니다. 내려가면 마이너스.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그거 이용해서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아, 그거 하기 전에 잠깐만. 그래서 기울기가 뭐다? x의 계수 a다 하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세요. 요것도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왜? 많이 씁니다. 기울기가 a다 하는 거. 요게 기울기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1차 함수식을 다 뜯어본 거야. Y는 ax 플러스 b에서 요 b라는 놈은 뭐다? y 절편이다 하는 거를 방금 얘기를 했고요. 아까 전에 a는 뭐다? 기울기다 하는 거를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기울기와 y절편을 알면 식을 다 아는 거야. 아니면 식을 보면 기울기랑 y절편은 눈에 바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 그리기 가장 쉬운 방법은 x절편, y절편 이용하는 거라 그랬어요. 어떻게? x절편 구하고 y에 0 넣어서 x절편 구하고 x에 0 넣어서 y절편 구하고 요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게 가장 쉬운데 그래프 그리기도 되게 편해요. 근데 식을 보자마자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기울기랑 y절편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네를 가지고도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다 하는 얘기예요.
자, 어떻게 구하냐? 3분의 1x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그럼 쌤이 따로 해서 그려볼게요. y는 3분의 1x 마이너스 2예요. 자, 보자마자 y절편 바로 보인다. 그죠? 기울기 3분의 1 바로 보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마이너스 2에다가 점 하나 찍어놓고 y절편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2에서 점 하나 딱 찍은 거야. 뭐야? 여기다가 점 하나 딱 찍었어요. 그래 놓고 어떻게 하냐면 기울기가 3분의 1이잖아. 이게 무슨 뜻이라고? x가 3 증가할 때 y는 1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x를 요 점에서부터 3만큼 증가시키는 거야. 플러스 3만큼. 그럼 여기가 3이겠지. 0에서부터 움직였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1만큼 증가시켜. y는 1만큼 올라가는 거야. 플러스 1. 그지? 그럼 여기가 뭐가 된다? 여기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마이너스 2에서 한 칸 올라갔으니까. 그죠? 여기 점을 하나 딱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울기가 3분의 1인데다가 점을 하나 딱 찍은 거지. 그래 놓고 어떻게 하면 돼? 이 두 점을 직선으로 쭉 이어주시면, 아이고, 쭉, 좀 안 이쁘네. 쭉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y절편과 기울기를 이용해서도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예제 한번 볼게요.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의 그래프를 x절편, y절편 이용해서 한번 구해봐라. 그럼 어떻게? 자, x절편은 y에 0 넣으면 x절편이다. 그죠? 0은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x 넘어올게요. 3x는 마이너스 6, x는 마이너스 2 해서 x절편 구했어. 그 다음에 y절편은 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마이너스 6입니다. 그지? x에 0 들어가면 얘 없어지니까. 됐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라? x축, y축 딱 그려놓고, 근데 y축이 마이너스 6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좀 이렇게 위를 좀 짧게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2, x절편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하나, 그 다음에 y절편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 밑에 마이너스 6 이렇게 하나 그어놓고 해놓고 요점, 요점을 요점, 요점을 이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빗나갔는데 어쨌든 쭉 그어주시면 돼요. 되겠죠? 이렇게 해서 x절편, y절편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내면 된다. 이 방법이 사실 그래프 그리기는 제일 깔끔하고 쉬워요. 이렇게 기울기 이용하는 것보다 이게 좀 지저분하잖아. 뭐가 많잖아. 생각할 게 많아요. 근데 x절편, y절편 딱딱 구해가지고 축에다가 딱딱 찍어가지고 선으로 딱 그어버리면 되니까 이게 제일 쉽습니다. 다음 일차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이 그림을 줬어요. 이거 뭐다? 이거 x절, 아, 이거 아니, 이거 y절편, 이거 x절편. x절편, y절편 두 개를 준 거예요, 지금. 2ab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b는 그냥 바로 나오죠. 3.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써먹자는 거야. 물론 이게 이 점이 0,3이에요. 이 점은 2,0이에요. 그지? 그렇게 해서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고 해가지고 두 번 집어넣어서 구한다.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얘가 3이다. y절편이 3이다. 그러면 b는 바로 3이네. 이렇게 바로 한 번에 갈 수도 있어야 돼요. 이게 훨씬 빠르잖아. 그죠? 물론 뭐 크게 차이 안 납니다. 사실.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0 집어넣고 3 집어넣어서 3은 0 더하기 b 하면 b는 3이네. 이렇게 아는 거랑 보자마자 3이네. y절편 3, b는 3이네. 바로 아는 거랑 크게 많이 차이는 안 나지만 그 조금 차이가 나중에 점점점 벌어져요. 큰 차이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이게 이제 개념적인 부분이잖아. 그지? 얘가 기울기고 얘가 y절편이다. Y절편 3이네. b는 3이네. 요렇게 바로. 그래서 b는 3이다. 그럼 b가 3인 거 알았으니까 y는 ax 플러스 3이라고 식을 내가 만들 수 있죠. a 값만 구하면 되네. 뭘 가지고? 2,0 가지고. 2,0을 대입합니다. 0은 2a 플러스 3. 2a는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3. 자, 2ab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3. 계산하면 마이너스 9네요. 자, 다음 3번. <clears throat> 자, 기울기를 구하시오. 자, 그래프 보고 기울기 구할 수 있니 없니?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점 두 개를 줬죠. 좌표 두 개 준 겁니다. 여기 적혀 있는 숫자들 잘 보시면 좌표를 다 찾을 수가 있어요. 요 점에서 요 점까지 x는 얼마? 마이너스 3이 여기 0이 됐어요. 그죠? 3만큼 증가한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4만큼 내려왔어. 얘는 플러스 3이고 얘는 뭐다? 마이너스 4인 거야. 되겠죠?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올라갔으면 플러스. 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4가 기울기가 된다. 여기서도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자, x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예요. 2가 6이 됐으니까 4만큼 증가했네. Y는 위로 올라갔어요. 플러스예요. 3이 8이 됐으니까 5만큼 증가했네. 4분의 5가 기울기가 되겠네요. 다음 4번. 자, 말이 길어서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 기울기에 대한 그 이야기 그대로예요. X의 값이 2에서 6까지 증가했대. 상수 A의 값을 y 값은 8만큼 감소했고요. 근데 상수 A의 값을 구하래. 상수 A가 뭐다? 상수 A가 기울기죠, 기울기. 나보고 기울기 구하라는 거예요. X 값이 2에서 6까지 증가, 2에서 6까지 증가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X 증가량이 플러스 4다. X가 4만큼 증가한 거예요. Y 값은 8만큼 감소, 8만큼 감소했다. 8만큼 감소, 그러면 뭐? 마이너스 8인 거야, Y 증가량이.
Y 변화량, 증가량이. 그러면은 기울기 A는 어떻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2죠. 되겠지? 자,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야. 이거는 어떤 점에서도 항상 마이너스 2예요. 자, 어떤 직선이 쭉 있어. 어떤 직선이 쭉 있는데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2. 아, 잠깐만. 마이너스 2면 이렇게 돼야지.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래. 얘가 만약에 x가 1 증가했으면 얘 y는 마이너스 2만큼 그러니까 2만큼 감소, 마이너스 2만큼 변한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 점에서 여기 점이 멀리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x가 만약에 한 3 정도? 3 증가했다고 치자. 이게 3이라고 치자. 이게 1이니까 1, 2, 3, 한 3 정도 되겠지, 그지? 얘를 3이라고 하면 x가, 아니, 왜 이렇게 길어? 3만큼 증가했다 라고 하면 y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3분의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나오잖아. 기울기는 항상 일정합니다. 왜? 기울어진 정도가 일정하잖아. 그지? x가 많이 증가하면 얘는 감소니까 y는 그만큼 많이 감소한다 이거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2번. x값이 마이너스 3에서 2까지 증가했대. 그럼 x 증가량이 마이너스 3에서 2까지니까 5만큼 증가한 거죠. 그지? 이게 5만큼 증가해. 플러스 5가 된 거야. y값의 증가량을 구하래요. 그럼 얼마만큼 증가했나 궁금하다 이거야. 근데 값을 몰라. 모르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문자 하나 잡자고. K. A는 써먹었으니까 뭐. 근데 B는 좀 이상하잖아. 나는 일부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K 잡은 거예요. 아무 문자나 잡은 거예요. 근데 X 증가량이 5고요. Y 증가량이 K고요. 이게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5만큼 증가하면 얘가 얼마일까요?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되겠죠? 그럼 K는 마이너스 10. 1번, 2번. 되겠죠? 자, 넘어가서 기울기가 2래. 근데 점을 두 개를 딱 줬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그냥 좌표만 줬을 때 기울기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거 물어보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 X 증가량. 한 방향으로만 빼면 돼요. 나는 여기서 요거 빼고 싶어요. 마이너스 2에서 3을 빼자. 마이너스 2 빼기 3. Y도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뺄게요. K 빼기 4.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게 2다. 그럼 간단하죠. K-4는 이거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10. K는 마이너스 6이다. 어렵지 않죠? 다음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라. 어떻게? X축, Y축 딱 그려놓고 플러스 1, y절편이 플러스 1이니까 1에다가 점 하나 딱 찍어놓고 y절편 1에다가 점 하나 딱 찍어놓고 그 다음에 x가 2 증가할 때 y가 3 증가하는 거야. 물론 x가 1 증가할 때 y가 2분의 3 증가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해도 돼요. 근데 그거 좀 이상하지 않냐? 분수 굳이 쓰고 싶은 사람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X가 2만큼 증가했어요. Y는 3만큼 증가할 거예요. 그럼 여기 점을 찍으면 요 좌표는 뭐가 된다? 2, 4가 되겠다. 그죠? 그래야 3만큼 증가한 거지. 그래서 이 점, 이 점 두 개를 쭉 이어주면 된다. 되겠죠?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y는 2x-4의 그래프는 물어봤어요. 그래프. 자, 식을 보고 그래프를 바로 판단을 할 수 있냐 없냐. 일단 보기부터 봅니다. 보기를 보면 어떻게? 전부 다 절편이 나와 있어요. 그죠? x절편, y절편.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나는 얘의 x절편, y절편을 구해보면 돼요. y절편 마이너스 4다. 그죠? 일단 5번은 제껴. 마이너스 2니까. 나머지 다 마이너스 4잖아. 그지? y절편 마이너스 4예요. x절편 구해봅시다. 0은 2x 마이너스 4. 2x는 4, x는 2. x절편이 2예요. 답 4번이죠. 간단하죠? 다음 넓이 구하기. 자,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앞으로 좀 종종 나올 거예요. 삼각형 뭐 이렇게 그려가지고 좌표평면 위에서 넓이 구하는 거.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그래프를 그리시면 돼요. 그래프를 그려야 뭐 어찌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래프를 내가 정확하게 딱 그려놔야 뭘 구해야 될지가 눈에 보여. 그래서 그래프를 일단 그립니다. 그래프 그리는데 제일 좋은 방법이 뭐라고? 기울기 이용하는 방법 아니고요. X절편, Y절편 구하는 게 제일 편해요. 그래서 X절편을 구할게요. Y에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6 이렇게 되고요. 얘 넘어가면 3분의 2x는 6 이렇게 되니까 x는 6 곱하기 2분의 3 하면 9다. 그죠? X절편이 9고요. Y절편은 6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래프 그려보는 거라. Y절편 요쯤에 한 6이고 이쯤에 9고 그래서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을 딱 그려주자. 요렇게. 아이고, 나왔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요 그래프랑, 자, 그려볼게요. 이 직선하고 X축하고 Y축하고 둘러싸인 삼각형 하면 이거지. 얘 넓이 구하라는 거고요. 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이 길이 9잖아. 이 길이 6이고요. 9 곱하기 6. 됐죠? 그래서 27이 답이 됩니다. 혹은 아니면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이 문제는 아니고 다른 문제, 그래프 두 개를 그리는 경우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직선하고 어떤 직선하고 X축하고 뭐 Y축 위에서 어떻게 이렇게 만나가지고 뭐 이런 형태의 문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확인 문제 같은 경우에. 그래서 직선, 직선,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그러면 이 길이 구하려면 X절편, X절편 두 개 알면 되죠. Y절편 아니까 높이 알죠. 이렇게 해서 문제 풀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X축에서 만나고 뭐 그래프 두 개가 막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y축하고 직선 두 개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x절편, y절편 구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돼. 그려보면은 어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지 눈에 보여요. 그럼 밑변 높이 찾아가지고 넓이 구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자, 조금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절편하고 기울기 그거 배웠어요. 우리 뭐 많이 배운 거 아니에요. 그래프 그리는 방법하고. 그래서 x절편, y절편 요 내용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하는 방법 y0 놓고 x0 놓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중요합니다. 기울기가 조금 어려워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근데 증가량 말고 그냥 변화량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편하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